오늘 뉴스 시청 환영합니다. 건강하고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핫한 뉴스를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2025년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기아 타이거즈가 선발할 유망주들이 팬들과 야구 관계자들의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주목받고 있는 3명의 선수는 김태현, 배찬승, 그리고 조대현으로 이들은 뛰어난 잠재력과 실력을 겸비한 선수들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를 책임질 중요한 인물들로 꼽히며 이번 드래프트에서 핵심적인 선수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우선 김태현은 덕수고등학교 출신의 우완 투수로 그동안 청룡기와 황금사자기에서 좋은 성적을 내며 스카우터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의 빠른 공과 안정된 제구력은 기아의 약점으로 꼽히는 우완 투수 자원을 강화할 수 있는 핵심 요소로 평가됩니다. 김태현은 전라남도 화순중학교를 졸업한 뒤 기아 타이거즈 유소년팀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이며 성장해왔습니다. 그의 장점은 안정된 제구력과 빠른 구속, 그리고 큰 키에서 나오는 강력한 투구 폼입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그를 통해 팀의 미래 마운드를 더욱 탄탄하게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배찬승은 대구고등학교 출신의 좌완 투수로 좌완 자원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기아 타이거즈에게 매우 중요한 카드가 될 수 있는 선수입니다. 배찬승은 고교 시절부터 꾸준한 성장을 보이며 올해 청룡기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그의 가장 큰 장점은 유연한 투구 폼과 뛰어난 컨트롤입니다. 특히 배찬승은 체격 조건이 좋고 제구력이 뛰어나 좌완 투수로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이러한 그의 장점을 살려 팀의 좌완 투수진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조대현은 지난해 1라운드에 지명된 강릉고등학교 출신의 유망주로 팬들과 구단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으나 최근 부진한 성적으로 실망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조대현은 뛰어난 신체 조건과 빠른 구속을 자랑하는 투수였지만 퓨처스리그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의 구속은 여전히 빠르지만 제구력과 커맨드가 발전하지 않으면서 팬들의 우려를 사고 있습니다. 조대현은 2024년 시즌에서 자신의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했으며 특히 퓨처스리그에서의 부진은 많은 팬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러나 구단은 여전히 조대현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그는 잠재력 있는 선수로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구단의 코칭 스태프는 조대현의 부진을 기술적 문제뿐만 아니라 정신적 문제로 보고 있으며 그를 재정비해 향후 중요한 투수로 성장시킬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이번 드래프트에서 상위 3명의 유망주를 통해 팀의 미래를 견고하게 다질 계획입니다. 특히 우완과 좌완 자원이 모두 부족한 기아에게 김태현과 배찬승은 매우 중요한 카드가 될 수 있습니다. 두 선수 모두 뛰어난 실력과 잠재력을 겸비하고 있으며 기아 타이거즈의 마운드를 책임질 중요한 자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기아 타이거즈는 이번 드래프트를 통해 성적 개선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팀은 최근 몇 년 동안 투수진의 문제로 어려움을 겪어왔으며 이번 드래프트에서 선발될 신인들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김태현과 배찬승은 각각 우완과 좌완 투수로서 팀의 투수진을 강화할 수 있는 핵심 자원이 될 것입니다. 두 선수의 성장이 기아 타이거즈의 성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또한 조대현의 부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조대현은 여전히 잠재력 있는 투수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번 시즌 그의 부진을 딛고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구단은 그에게 정신적, 기술적 지도를 제공하며 다시 한번 기회를 줄 예정입니다. 조대현이 다시 한번 팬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이번 드래프트에서 기아 타이거즈는 팀의 미래를 책임질 중요한 선수를 선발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김태현, 배찬승, 조대현이라는 3명의 유망주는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를 밝게 해줄 중요한 인재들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들이 팀에 합류하게 된다면 기아 타이거즈의 성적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최근 몇 년 동안 외국인 선수와 기존 투수 자원의 부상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특히 좌완 투수 자원이 부족한 상황에서 배찬승의 합류는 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김태현은 우완 투수로서 팀의 마운드를 더욱 탄탄하게 해줄 중요한 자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은 이번 드래프트에서 기아 타이거즈가 어떤 선수를 선발할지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상위 3명의 유망주 중 누구를 선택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태현, 배찬승, 조대현 모두 뛰어난 기량을 갖추고 있으며 이들이 기아 타이거즈의 유니폼을 입게 된다면 팀의 성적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2025년 신인 드래프트는 팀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기아 타이거즈가 이번 드래프트를 통해 팀의 문제를 해결하고 더 나은 성적을 거둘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2025년 KBO 신인 드래프트는 단순히 팀의 미래를 책임질 몇몇 유망주를 선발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번 드래프트는 그 이상으로 팀의 전략적 방향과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 비전을 제시하는 중요한 기회로 작용할 것입니다. 특히 이번 드래프트에서 김태현, 배찬승, 조대현과 같은 신예들의 합류는 팀 내에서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요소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김태현은 그의 빠른 공과 높은 탈삼진 비율로 주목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덕수고등학교에서 뛰어난 성적을 거두었을 뿐만 아니라 고등학교 야구 최고의 투수로 평가받는 만큼 기아 타이거즈 마운드에서 즉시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그의 안정된 제구력과 뛰어난 구위는 투수진 강화를 절실히 필요로 하는 기아 타이거즈에게 더할 나위 없는 자원이 될 것입니다. 김태현의 가장 큰 강점은 다양한 구종을 활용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의 빠른 직구뿐만 아니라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까지 구사할 수 있는 폭넓은 구종 레퍼토리는 프로 무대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를 통해 상대 타자들과의 심리전에서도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김태현이 기아 타이거즈에 합류한다면 그는 팀의 새로운 에이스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기아 타이거즈의 현재 마운드 상황을 고려할 때 그의 합류는 즉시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배찬승은 좌완 투수로서 매우 중요한 자원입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좌완 투수 자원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배찬승의 선발은 팀의 약점을 보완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배찬승은 고교 시절부터 뛰어난 컨트롤과 함께 유연한 투구 폼으로 주목받아왔습니다. 특히 그의 구위와 제구력은 프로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배찬승의 체격 조건도 매우 뛰어납니다. 그의 신장은 투수로서 이상적인 조건을 갖추고 있으며 이는 그가 더 빠른 속구와 더 안정적인 제구를 구사할 수 있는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배찬승은 빠른 속구 외에도 커브와 체인지업을 구사할 수 있어 좌완 투수로서의 다재다능함을 자랑합니다. 그의 이러한 장점들은 프로에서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여주며 기아 타이거즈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조대현의 경우 비록 퓨처스리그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였지만 여전히 큰 잠재력을 지닌 선수입니다. 그의 부진 원인으로는 기술적 문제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요소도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구단은 조대현에게 체계적인 재정비와 정신적 지도를 제공해 그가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조대현이 다시 한번 기량을 회복하고 기아 타이거즈의 주요 자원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조대현의 빠른 구속과 뛰어난 신체 조건은 여전히 그를 유망주로 평가받게 하는 주요 요인입니다. 그가 문제점을 극복하고 다시 한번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한다면 기아 타이거즈 마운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팀은 그에게 충분한 기회를 제공할 예정이며 이는 조대현에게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2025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이 3명의 유망주 외에도 더 많은 인재를 발굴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투수진 외에도 포지션별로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선수를 선발하려는 전략을 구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팀의 전반적인 전력을 강화하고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이번 드래프트는 기아 타이거즈의 구단 운영 철학을 반영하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팀은 단기적인 성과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발전을 도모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유망주 육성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스카우팅 팀은 이번 드래프트에서 미래의 스타 선수를 발굴하기 위해 끊임없이 분석과 연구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선발될 선수들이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를 이끌어 나갈 주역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팬들도 이번 드래프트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김태현, 배찬승, 조대현과 같은 유망주들이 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기대감이 큽니다. 팬들은 기아 타이거즈가 이번 드래프트를 통해 더 나은 성적을 거두고 팀의 전력을 강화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팬들의 이러한 기대는 선수들에게도 큰 동기부여가 될 것이며 이는 곧 팀의 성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그동안 여러 차례 드래프트를 통해 많은 유망주를 선발해왔으며 그중 일부는 팀의 주축 선수로 성장했습니다. 이번 드래프트도 예외가 아닐 것입니다. 김태현, 배찬승, 조대현과 같은 유망주들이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를 더욱 밝게 해줄 것이며 이들이 팀에서 어떤 성과를 거둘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5년 KBO 신인 드래프트는 기아 타이거즈에게 매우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김태현, 배찬승, 조대현과 같은 유망주들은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를 책임질 중요한 인물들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들이 팀에 합류함으로써 기아 타이거즈의 전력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이번 드래프트를 통해 기아 타이거즈가 팀의 문제점을 해결하고 더 나은 성과를 거둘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